만약에 내년에 이십칠만 호가 착공을 한다. 더 이상 투자할 생각하면 안 돼. 아파트 짓게 되면 여기는 완전히 배드타운이 되는 거예요. 이런 곳에 공급한다고 해서 강남 집값 잡을 수 있나요? 그런데 이게 저는 지방 쪽으로 조금 풍선 효과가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그런데 네, 안녕하세요. 손가네입니다. 자, 이번 정부 두 번째 규제입니다. 구월 칠일 새 정부 주택공급 확대 방안에 대해서 진짜 핵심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자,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 총 백삼십오만 호를 공급을 한다 그랬고 연 이십칠만 호를 신규 착공하겠다는 거예요. 예전 정부는 인허가 기준으로 그 숫자를 사, 산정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번 정부는 자, 정책 체감도를 높이기 위해서 실제 착공을 한 걸로 기준으로 해서 관리를 하겠다는 겁니다. 그러면 올해는 사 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패스를 해주고 양보를 하고 우리가 내년서부터 이십칠만 호가 진짜 착공을 하는지 봐야 돼요. 만약에 내년에 이십칠만 호가 착공을 한다 그러면 이번 정부는 대단한 거고 더 이상 투자할 생각하면 안 돼. 왜냐면 말하는 거 다 지키잖아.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래서 이십칠만 호가 내년에 착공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. 그것만. 그런데 여기서도 맹점이 있어요. 맹점 뭐예요? 집값을 이걸로 잡을 수 있냐 없냐? 못 잡는다는 겁니다. 못 잡는다. 왜 그럴까요? 유월 이십칠일 규제 왜 났나요? 압구정, 반포, 또 용산 이런 곳들의 집값이 튀었죠? 왜 튀었어요? 오세훈 시장이 토허제 풀었죠. 그러니까 그 잠 눌려있던 수요가 폭발하면서 가격이 뻥 튀었어요. 그러니까 강남 집값이 올라가면서 그 주변에 마용성 집값도 자극을 하니까, 그런데다가 오세훈 시장이 또 어디 갔어? 광진구, 자양동 갔죠. 그러니까 거기까지 또 번져 올랐고, 서울의 주요 입지에 집값이 부글부글 하니까 정부에서 육이칠 규제를 꺼낸 거 아니에요. 수요를 누르려고. 그런데 이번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의 주요 공급 대상지가 어디예요? 신도시잖아요. 신도시. 일 기, 이 기, 삼 기. 여기에 공터. 공터가 어디예요? 상업, 업무, 미사용 부지. 여기에 지금 업무시설이 들어오지 않는 곳을 아파트를 짓는다는 거고요. 그래, 공터니까 아파트 지어서 공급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라고 그렇게. 그런데 뭐예요? 아파트 짓게 되면 여기는 완전히 배드타운이 되는 거예요. 그냥 배드타운. 우리 시, 신도시 다 지을 때 어떻게 해요? 거기 자족용지를 빼놓잖아요. 업무시설 용지를. 왜 그래요? 거기에 직주 근접. 서울로 계속 출퇴근만 하면 사람들이 공, 길에서 시간을 많이 허비하고 또 그만큼 사회적인 낭비가 크기 때문에 집과 가까운 곳에 일터를 마련해 놓고 그 신도시 내에서도 일과 주거와 또 교육이 다 어우러지게끔 그렇게 만들고자 했던 게 신도시잖아요, 목표가. 그런데 다 어때요? 서울로 다 출퇴근하니까 문제인 거잖아요. 그렇다고 교통을 더 추가 확충을 해줄 수 있냐? 쉽지 않죠. 지금 돈 들어갈 게 얼만데, 돈 들어갈 게. 그러면 이런 곳에 업무시설이 아니고 아파트가 더 들어오게 되면 어때요? 이 신도시들의 집값은 더 잡히겠죠. 앞으로 진짜 이런 곳에 이십칠만 원씩 공급을 해야 된다고 해봐요. 이런 곳에 공급한다고 해서 강남 집값 잡을 수 있나요? 못 잡아요. 여기와 여기 수요는 엄연히 다르다고요. 엄연히. 그렇다고 도심 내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고 하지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재개발, 재건축 여기에 공공에 갖다 붙으면 사업이 진행이 안 된다고요. 왜 안 돼? 하지만 여러분들 진짜 재개발 물건 하나 갖고 있어 보세요. 제가 말씀드린 게 단박에 이해가 가실 거예요. 단박에. 조합원들이 왜 자기들 손해를 보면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을 하냐고요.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청사부지, 미사용 학교부지 이런 것들로 주택수를 지금 급급해서 공급을 한다면 나중에 또 사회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. 사회 문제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정부가 너무 급급해서 다 그냥 영끌해가지고 주택 공급을 한다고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는 집값 잡는데 무의미하다 거예요. 그리고 이번 정부에서 하고 싶었던 말은 뭐냐면 공급이 아니고 저는 규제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규제. 육이칠 규제에서 개인 담보대출은 다 막았잖아요. 특히 다주택자들은. 그런데 어떤 게 남아있었어요? 사업자 대출이 남아있었죠. 사업자 대출. 요거를 통해서 계속 투자를 하니까 투자를 하니까 요게 보기 싫었던 거죠. 그러니까 요거까지 이번에 다 막은 거다 거예요. 그래서 수도권 내에서는 자금을 융통해서 투자할 수 있는 방안은 완전히 원천 차단했다라는 거예요. 저는 이게 지방을 살리고자 금융규제를 더 옥죄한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냥 싫었던 거야. 그냥 조금이라도 꿈틀대는 걸 그냥 싫었던 거예요, 이번 정부는. 그런데 이게 저는 지방 쪽으로 조금 풍선 효과가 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 그런데 모든 지방이 다 아닐 거예요. 모든 지방. 왜 그러냐? 이제는 될 곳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곳들을 잘 살펴보셔야 돼요. 특히 재개발이 어느 정도 활성화된 지역들이 있거든요. 지방에도. 그런 곳들을 눈여겨서 투자를 하시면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, 아직은 간보기 단계인 것 같아요, 지금은. 그렇지만 이제 하반기 지나가서 내년 상반기 정도 되면 지방시장도 조금 꿈틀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고 그러면 그때 가서 또 규제 카드를 꺼내겠죠. 그래서 이번 영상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내년서부터 이십칠만 호가 진짜 공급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걸 봐야 된다. 진짜 그게 공급이 된다 그러면 이번 정부는 정말 대단하다라는 거고, 그렇지만 그 공급 정책이 집값을 잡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